자, 여러분 기다리던 그날이 왔습니다. 밤까마귀 악세 지령이 나왔죠. 브리서클릿 또는 날개기 추월. 이번에 6강 이거 2개 받을 수 있고 7강 완제 하나 받을 수 있고 패키지 사고 뭐하고 하면 플러스 6 밤까마귀 장비 2 선택 요게 있습니다. 갈게요. 브리서클릿 하나만 8강 가면은 악세 졸업이에요. 중과금 졸업. 뭐 핵과금은 여기서 뭐 9강, 10강 이렇게 가겠지만 그거는 뭐 내가 갈 거 아니니까 나는 그냥 내가 하는 걸로 간다. 본격 시작. 이거 그냥 5강까지 좀 갈게요. 5강 그냥 바로 갑니다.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 6강짜리도 많고 지령도 있고 하니까. 근데 이거 96개 중에 3개만 5강 뜬 거 맞냐? 그러니까 이거 좀 불안불안한데 갑자기? 그러니까 한 번에 강화 누르려고 했는데 5강 뜨는 거 보니까 좀 아닌 것 같다 이거. 근데 이번에 또 이렇게 많이 됐다고? 뭐야? 어차피 천장으로 받을 건데 쭉 돌려 한 번에 뭐이 욕할 뻔했네요. 죄송합니다. 오케이. 5강. 모델을 되게 쿨하게 갑니다. 진짜로요. 5강. 43개. 되게 쿨하다. 이렇게 쿨할 수가 있나? 아, 몰랑 이러면서 그냥 바로 하잖아요. 자, 이거 5강 가잖아요. 그 다음에 5강짜리들 이거 한 번에 6강 갈게요. 6강 바로 누릅니다. 그 다음에 두 개만 7강 꼭! 네, 재물이요. 재물이요. 이거는 요거를 받기 위한 겁니다. 네, 뻘짓 아니에요. 이거 한 번에 다 받으려고요. 4강 밤까마귀 브리서클릿 완료. 그 다음에 5강 밤까마귀 브리서클릿. 좀 미친 짓. 이거 브리서클릿 7강 받고요. 그 다음에 요거 4강 받고요. 요거 이렇게 가죠. 자, 갑니다. 그냥 이거 아 몰랑 전법이에요. 어떻게든 되겠지 전법. 자, 이렇게 하고요. 쿨하게 갈게요. 근데 쿨하게는 안 될 것 같다. 잠깐만요. 자, 7강 하나, 6강 이렇게 있는데 이거 7강을 맨 뒤로 한 다음에 가자. 이거 8강 누르고 눈 감겠습니다. 응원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갑니다. 이따 갈게요. 3, 2, 1.
꼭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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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8강 졸업. 아, 제발. 제발. 두근두근. 심장 떨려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떴니?
From London to Taiwan, I'm trying to protect your soul. We are heroes tonight. We will fly above the sky.
아직 남아있었다. 잠깐만요. 아, 슈발. 7강 몇 개 떴어요, 님들. 업적 왜 없어? 왜 안 떠? 브리서클릿, 잠깐만. 7강이 하나도 안 떴는데? 이거 원래 5였거든? 아, 잔망했네. 잠깐만. 6강 브리서클릿 강화시도 15회. 아, 하나도 안 떴어요. 정성을 다해볼게요. 오늘의 교훈. 정성을 들여서 해야 된다. 한 번에 강화하고 이런 거 안 된다. 한 땀 한 땀 가봅니다. 7강 안 떴고요. 7강 안 떴고요. 7강 안 뜨네요. 7강 안 뜨고요. 7강 하나 바로 안 떴고요. 야, 쫄지마. 뜰 거야. 졸업! 이거지. 와, 이걸 천장으로 안 받네. 야, 씨, 진짜. 여러분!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8강 졸업 개꿀. 자, 바로 쿨하게 7강 차고 있는 거 바로 누르면 8강 오케이. 자, 이걸로 만족. 다행이다. 졸업이다. 두근두근해. 와, 씨. 감사합니다. 명중, 정신력 회복량. 명중 1, 방어 3, 상태 이상 적중 1. 이렇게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럼 타협인데. 안 뜬다. 어? 나왔다. 졸업이다. 됐다.
자, 여러분, 요렇게 세공 졸업할게요. 방어사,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2%, 개꿀. 맨 위에 최대 생명력 60이 조금 그렇기는 한데, 네, 졸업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렇게 해서 마무리, 박수. 이거 300개 이상 썼네요. 방어사 띄우는데. 그래서 이렇게 한 지금 투력은 527방 559명 이렇게 완료. 일단 이거 졸업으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 나크 중. 오늘 이것까지 떴거든요. 이제 주사위 5강만 뜨면은 졸업이에요. 박수. 완료. 끝.